네, 다시 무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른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학생, 대학 가야 돼요. 여러분 맞죠? 우리가 윤석열 하루빨리 끌어내려서 우리 저 학생 아주 공부 열심히 하도록 도와줍시다. 자, 전국에 오신 우리 촛불 시민 여러분들 만나니까 제 힘이 다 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지요? 끝에까지 마이크를 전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시간을 확보해서 아주 멀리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항 촛불 행동의 이인 목사님 말씀 있겠습니다. 이인 목사님 나와주십시오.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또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차츰차츰 주여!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항의 촛불행동 대원입니다. 수십 년 전부터 기도로 영으로 무장된 사람인데 지금 윤석열이가 일본 신도에 취해가지고 천공이가 일본 신도를 받아들여서 그 귀신을 용화대까지 또 이 온 정부 이 대한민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이 과정을 보면서 저는 분개하여 포항 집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목숨을 거는 사람이다. 여러분들 일당 천이고 일당 백인데 여러분들이 그만큼 수고하시고 수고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나는 영의 사람이니까 영으로 윤석열이를 잡으려고 합니다.
윤석열이를 잡을 때 지금 여러분들 목사가 나와서 영 얘기하니까 조금 거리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은 영으로 잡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영으로 잡아야 되는데 기도하시는 분들 있으면 기도를 하시고 또 여기서 외쳐야 되시는 분들 있으면 탄핵을 외치고 그러면서 이 촛불 집회가 승승장구하여 윤석열이 내려올 때까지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본 신도라는 것은 그 윤석열 대통령이 천안에 모 집회 대통령 대선 때 그쪽에 그 신도들이 많이 왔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람들만 왔겠어요? 정치 자금도 들고 왔겠어요? 정치 자금도 들고 왔겠죠? 그러면 그 뒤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어요? 모든 부정부패가 관련됐겠죠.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그, 그 사람들로부터 인어꼴이 잡혔다고 합니다. 어떤 약점을 잡아서 그 사람을 고용하고 지금 하는 것처럼 일본 총리한테 인어꼴이 잡혀가지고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하면서 지금 일본에 사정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하고 일본이 윤석열이를 지켜준답니까? 윤석열이를 국민이 지켜야지. 미국과 일본이 윤석열이를 지켜야 된다는 얘기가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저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내가 목회를 하는데 저기 태극기 있는 사람들과 손잡고 편안하게 목회 생활을 하면 되죠. 그런데 저는 그들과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나는 목숨 걸고 지금 포항에서 촛불 집회를 하는데 우리 예예 이 집행부에서 그, 그 전단지 붙이면서 촛불 집회한 이 얘기를 좀 해달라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주 토요일 날 서울에서 초심님이 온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 초심님이 오는데 요 촛불 집회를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옛날 선배들이 했던 거 전단지다. 전단지 만 육천 장을 가지고 집집마다 붙이고 다녔어요. 집집마다 붙이고 다녔는데 그 효과가 대단했습니다.
그 지금 포항에는 이명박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고향이죠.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그 만들어 온, 만들어 놓은 그 시가 있어요. 팔십 퍼센트는 다 태극기요. 근데 그 바탕에서 우리가 집회를 하고 하려니까 그렇게 힘들고 힘들 수가 없어요. 그러더니 서울에 있는 주순호이가 우리 집회한다고 막 떠들으니까 내려왔어. 내려와가지고 맞불 집회를 한다는 거예요. 거기도 사백, 우리도 사백. 포항에서는 성공한 거 아닙니까? 맞죠? 자, 이래서 내가 이 자리를, 오늘 이 자리에 선 제일 주된 내용은 뭐냐면, 자, 포항에도 부산에도 광주에도 전주에도 많은 시민들이 몸저리게 소망하는 게 뭐겠습니까? 윤석열이를 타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용기가 없어서 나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 종이 쪽지 한 마리가 하나가 선물됐어요. 그랬더니 이분들이 가슴이 뛰어서 자꾸 나옵니다. 자, 내가 전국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보라 최진봉의 보이는 라디오 돌아왔습니다. 어, 이게 전, 전국 집중 집회로 돌아왔습니다. 매주 하다가 직원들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결국 <laughs> 평 일반 주말에는 안 하고 집중 집회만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셔가지고 들어오지 않고 계시는데, 자, 들어와 계신 분들, 자, 뭐 하면서 보시는지 어디신지 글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댓글창이 거의 뭐 죽어 있어요 지금. 여러분, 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시청 도착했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랜드라나님 글 올려주셨고요. 많은 분들이 어디서 지금 이거 방송 보고 계신지 어, 글 올려주시면 어, 활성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네 시에 공식적으로 한다고 어, 알림이 올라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와 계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와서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어, 지금 방송을 좀 하고 또 뭐, 어, 네 시 반, 다섯 시에 네 시죠, 네 시. 네 시에 공식 행사가 시작을 하고 다섯 시 반부터 어, 지, 어, 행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잠깐 저희가 쉬겠지만, 어, 아, 세종집에서 보고 있습니다라고 글 올려주신 정읍, 예, 울산, 예, 황미숙님 반갑습니다. 아싸님도, 예, 반갑습니다. 구두 수선하면서 보고 계시다고 광주에서 시청함.